우리 기도는 현실이에요. 사실이에요. 현상 속에서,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님에 드려지는 기도와 종교적 기도가 두 개가 있어요. 우리는 현상을 바라보고 하나하나 외쳐요. 아버지 두렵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문제 다 현상 기도예요. 이것을 종교적 기도라 그래요. 그럼 여러분이 기도하는 교회를 한번 체크해보세요. 내가 어떤 기도를 했나? 하나님 두렵습니다. 이 문제가 생겨서 해결해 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뭐 능력 주세요. 뭐 다 주세요. 기도해요. 이거는 종교적 기도라 그래요. 현실 속에서 기도를 드려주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시편 27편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배경을 보면은 앞서 다윗은 지금 굉장히 위급한 상태예요. 목숨이 위태로워요. 여기 정확하게 누가 어떤 상황에 썼다는 것은 결정지를 않는데 딱 두 가지. 블레셋의 왕 이스비보놋이라는 장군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을 쳐야 되는데 아비새라는 장군을 통해서 간신히 목숨을 구할 때 아마 그때 기도했던 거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막 도망가는 거야. 맨발로 수건을 쓰고 뒷문으로 도망가면서 기도했던 내용이 이거 아닌가. 그러니까 아주 절실한 상황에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뭐라 그러느냐 하면은 경계선 기도라 그래요. 경계선 기도 뭐냐? 여러분 믿음이 있어요. 다 믿어요. 다 믿어. 저도 그렇고 다 믿는데 두려움도 많아요. 현실에 두려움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있고 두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대처해 나가느냐. 그래서 이것을 경계선 기도라 해요. 경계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경계선에 있을 때에 어떻게 기도하느냐. 다윗도 믿음이 있어요. 왕이 있어요. 위대한 통치자이고 하나님의 뭐 마음에 합한 자. 그런데 현실은 목숨을 위협을 느낄 정도로 지금 위급한 상황이야. 그러니까 두려워 안 두려워요? 두려움도 있어요. 그러나 이럴 때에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용기가. 용기는 뭐냐? 믿음도 있고 두려움도 이 현상 속에서 힘으로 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용기가 아니라 현상적으로 두렵고 또 믿음도 있어요. 이 경계선에서 한 발 내디어는 것. 이걸 성경에서 말하는 용기예요, 여러분요. 지금 두려워요. 믿음도 있어요. 그러나 환경이 어려워요. 내가 사업도 안 되고 지금 어렵고 힘들어. 그러나 그걸 뛰어넘는 발을 내딛는 용기 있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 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샘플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지금 무척 어려워요. 도망쳐요. 막 아들은 죽이러 막 군대를 데리고 다가오지요. 또 저 이스비보놉의 장군 블레셋이었다면 지금 막 블레셋 전철 끌고 철병 끌고 막 쳐들어와요. 그 위급한 상황에 막 도망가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그래서 믿음도 있고 두려움도 있는 상황에서 용기 있게 믿음을 발을 뛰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발을 뛰어넘었다는 거예요. 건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럼 두려울 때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다윗이 샘플로 보여줘요. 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속성을 선언하는 거예요. 현상은 지금 믿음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목숨이 위태로워. 그러나 발을 내디디면서 했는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속성을 선포했다는, 선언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다윗의 기도의 샘플을 보고 여러분이 이 기도의 샘플 패턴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바꿀 때 문제가 풀리고 다윗같이 승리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 말씀을, 이 기도 방법을 내가 배우는 거예요. 다윗은 어떤 것도 아니에요. 생각과 태도가 달랐거든요. 지금 현상 그럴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속성을 선포하는 걸 선언하는 거예요. 어떤 선언이냐? 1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께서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 무서운 현상은 지금 경계선에 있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요 내 생명의 능력이시요 나 그래서 안 두렵습니다 하고 선언을 해버리는 거야. 그럼 빛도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또 구원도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또 생명의 능력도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야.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안 두렵다고 선언하고 발을 탁 디어댔다는 거예요. 이런 기도부터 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떤 기도예요? 하나님, 나 문제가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매일 그러거든요. 이 기도는 무슨 기도? 종교적 기도, 현상 기도라는 현상 기도. 그래서 기도가 현상에 머물면은 절대 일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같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 최고, 하나님 최고 이렇게 외치듯이 하나님은 빛이요 구원이시요 생명의 능력이시요 나의 구원자요 방패시요 요새요 18편을 다 외우라고요. 선언을 하기만 하면 누가 일하기 시작해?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기도의 패턴을 여러분 배우셔서 여러분의 몸이 인지되게끔 그런 기도를 하세요. 그게 안 되면 눈 감지 말고 성경책 놓고 18편, 27편 놓고 그대로 자꾸 외우다 보면 그게 내 기도가 돼요. 저도 바꾸려고 많이, 많이 노력해요. 저는 무조건 안 되면 하나님 뭐 부흥시켜주세요. 우리가 채워주세요. 누구 보내 맨날 이랬거든요. 요새는 나도 바꿨어요. 그래서 성경을 시편을 자꾸 외워가면서 빽빽이도 해요. 저 쓰려고 외우려고. 옛날에 고등학교 때는 빽빽이를 지금 해가면서 외워가면서 왜 말씀 그대로 하면 돼요. 한번 하고 이납공하자. 이해 납득 공감이 안 될지라도 뭐야? 단무지 성도같이 순종하자. 단순하고 무식하게 나머지는 여러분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셔요, 여러분요. 그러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 그렇게 선언을 했더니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2절 말씀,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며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이 나의 원수들이 그를 실족하여 넘어졌더라. 막 진짜 위급한 경계선에서 진짜 막 부족 도망가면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속성을 막 선언하고 나니까 악인들이 또 대적들이 원수들이 실족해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내 살을 먹으려 하고 내게 왔으니 내 살을 먹는다는 게 무슨 뜻인가 하면 다윗은 출신이 무슨 출신이에요? 목동이었잖아. 양을 쭉 쳤거든.
양 치는데 저 양이 수천 마리 수백 마리 있었을 거 아니에요. 수백 마리씩. 그러면은 양을 목동이 다 치고 있는데 저 끝에 있는 양을 와서 사자가 확 끌고 가. 잡아먹어. 잡아먹을 때 어떻게 먹어? 짐승의 동물을 안고 사자가 어떻게 살을 찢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그런 상태라는 거야. 저 악인들이, 대적들이, 원수들이 자기를 저 사자가 양을 찢어먹듯이 찢는 그런 상태인데 내가 선언을 했더니만 그들은 뭐야? 실족하여 넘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면 여러분 앞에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일하셨어요? 주님께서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시편 23편에도 그래요, 여러분요. 여호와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선언부터예요. 1장도 시편 18장 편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하나이다 선언하고 그 3절 4절에 고통스러운 걸 말해요, 여러분요. 근데 우리는 고통스러운 걸 막 얘기하면은 다윗의 패턴으로 돌아가셔서 항상 하나님의 속성을 선언해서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선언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하나님 하시리를 기대하는 거예요. 이런 성도가 되시기 바라되 반드시 말씀, 예배, 기도가 회복돼서 하나님 거침없이 일하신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3절 말씀, 군대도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마음이 두렵지 아니할지며 전쟁이 일어나 진을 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얼마나 당당해요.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여러분 기도의 순서만 바뀌어도 여러분 인생이 풀려요. 여러분 기도 순서 바꾸세요. 그랬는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앞에는 하나님 일하시는 걸 딱 선언을 하고 요번에는 자신을 선언하는 거야. 내가 지금 도망치고 있는데도 군대가 진을 친다는 건 뭐예요? 전쟁이 났단 말이야. 아비 압살롬이 전쟁 쳤어. 블레셋 아비 노비시 쳐들어와서 전쟁 상황이야. 그럴지라도 마음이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또 전쟁이 일어나 나를 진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보테아흐. 그런데 보테아흐보다는 샬롬이라고 말해요. 샬롬. 왜 지금 1절 선포하다 보니까 누가 빛 안으로 들어간 거야. 빛으로 저 문제를 바라보는 거예요. 저 하나님은 빛이시여 그 빛으로 문제를 투영시켜 보니까 자기가 지금 어디가 들어있어? 하나님 안에. 쉽게 말할 때 어린아이들이 막 울다가 엄마가 품에 다 감겼어. 그럼 뭐라 그래? 때리려면 때려라. 나는 지금 어디 와 있어? 엄마 품에 있잖아요. 안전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군대가 쳐들어올지라도 전쟁이 날지라도 뭐 할지라도 뭐 할지라도 나는 지금 어디에 있다는 거야? 도망치면서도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겼다는 거야. 샬롬. 샬롬 하니까 뭐가? 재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 말 많이 하죠. 고양이 앞에 쥐 이러죠. 그죠?
고양이 앞에 쥐는 뭐야? 쥐가 두려워서 덜덜덜 떨면서 쥐의 역할을 감당이 안 해. 쥐의 제 기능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 덜덜 떠는 것보다는 누구같이? 다윗같이 선언해서 누구 안에? 하나님 품에 안긴 샬롬이 되니까 군대가 쳐들어올지라도 전쟁이 날지라도 내 살절음이 들어갈지 찌를지라도 자기는 지금 뭐 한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평안 제 기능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안이라는 단어는 막연히 그냥 편안하게 이게 아니라 하나님과 딱 1대1로 되는 거예요. 딱, 딱. 늘 김수 양군이랑 과녁 얘기할 때 시점 딱 맞춘 거예요. 과녁에 딱 맞춘 상태. 그럼 여기 틈이 있어 없어요? 틈이 없어. 이 상태로 되니까 제 기능하더라는 거예요. 쥐같이 고양이를 달달 떨어가고 그냥 잡혀먹는 것이 아니라 이거 명심하세요. 사단 앞에 우리는 쥐가 되면 안 돼요. 사단을 대적할 수 있는 주 안에서 도망칠지라도 전쟁이 날지라도 저 사자가 내 살을 찢길 정도로 고통스러울지라도 우린 누구 안에 있어야 돼? 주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 안에 샬롬을 누리면 제 기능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고난이 와도 환난이 오더라도 사명 다하는 것, 제 기능 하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다 도망가 버려서 십자가 지으시고 나서 보니까 부활해서 보니까 다 없어졌어. 예수님은 부활 영이 다 알으셔 못 알으셔? 아시잖아요. 저 빈방 하나 얻어놓고 가서 다 숨어있어. 예수님 저 벽을 탁 튀어넘어가 들어가셔서 얘들아 뭐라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니들 나 왔잖니. 나 만나기만 하면 제 기능 해야 되는데 니들 뭐하고 앉았냐는 거예요. 빈방에 앉아서 니들 제자들 아니야. 사도들을 만들 건 맞는데 지금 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고난이 오면 사명에 뛰어드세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힘든 일이 있으면 여러분의 문제 못 풀어요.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의 문제로 넘기시고 여러분의 힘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하고 여러분들이 싸워야 될 하나님께 만들어 놓으시고 그 문제에다가 빛을 투영하는 거예요. 나의 빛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생명이 있는 여호와여, 나의 구원자의 하나님이여 선언해버리고 그 문제를 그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예요? 하나님 품에 안겨서 제 기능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반대로 일을 해. 문제가 생기면 나 못 감당하겠어요? 안 한대. 그 누구 손해요? 그럼 평안도 없고 고양이 앞에 있는 쥐같이 되거든요. 기분 나빠 안 해. 뭐 안 해. 그 고양이 앞에 있는 쥐와 똑같으니까 고양이가 덥석 잡아먹듯이 잡혀먹혀요. 다윗이 위대한 것, 다윗의 강점은 순서가 우리랑 기도 순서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 태도를 배우시고 이 패턴이 여러분의 패턴이 되시길 바래요. 내가 목회하면서 가장 유치한 게 꼭 그래. 뭐 안 해요. 유세 떨 그건 본인 거예요. 나랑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목회를 끌어가려고 그러지 본인이 어쨌든 땅을 청소하면 깨끗한 손으로 드려주는 거예요. 본인 거예요. 어?
목사는 그거 보고 아, 많이 잘하는구나 하고 흐뭇해하고 케어해 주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 안내 쓰고 헌신하고 봉사를 깨끗한 손으로 드려주면 하나하나 상급으로 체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기도가 바꾸시길 바래요. 기도의 순서만 바뀌어도 여러 문제가 풀리고 인생 성공할 수가 있다는 게 우리 본문의 기도 내용이고 말씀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기도를 바꾸세요, 여러분요. 고양이 앞에 지가 덜덜 떨지 마시고 즉시로 뭐예요? 하나님을 선언해서 주 안으로 들어가시고 문제는 앞뒤에 맡기는 거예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 거가 되는 거야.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 내 싸움이 하나님의 싸움, 내 산업이 하나님의 산업이 되게 만드는 거. 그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 기도라는 방법을 주신 거예요. 성도의 특권이며 또 여러분이 꼭 사용해야 되는 것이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 기도 안 해. 뭐 이상하게 나쁜 것만 다 배워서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때 현상 기도하는 종교 기도가 아니라 이런 기도가 다 되시길 바라고, 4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 일을 구하리니 그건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소를 사모하는 그것이니라. 요거라고. 이게 뭐냐, 예배자로 쓰였다는 거예요. 아, 도망치면서 지금 막 위급한 상황인데 살을 찢기는 고통스러운 그 상황에서도 누굴 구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묻는다는 거예요. Do one thing I ask of the God. 하나님, 내가 반드시 한 가지 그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소원이 뭐예요? 나 성소에서 예배드리게 해달라는 거예요. 저 솔로몬이 하나님 나타나서 너 뭘 줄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 지혜 주세요. 통치 잘하게 그랬더니 다윗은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요. 나 성소에서 예배드리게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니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시고 마음에 합한 대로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도망을 치면서라도 악한 자들이, 대적들이 전쟁이 날지라도 나의 한 가지 소원은 뭐야? 예배드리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여러분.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여러분요. 예배 목숨 걸면 문제 해결돼요. 예배 집중하세요. 문제가 생기면 예배하고 사명감 진짜 자기 사역하세요. 그럼 누가 문제를 풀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때 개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과 이해 납득 공감이 안 될지라도 단무지 그냥 단순하게 지속적으로 열심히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지독하게 따라가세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반드시 기도의 능력을 소유하시고 또 다윗 같은 위대한 종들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1, 2, 3절은 막 전쟁이 일어나고 악한 세력이 오고 내 살이 찢길지라도 하고 막 했더니 하나님을 선언했더니만 갑작스럽게 4절부터 조용해지는 거예요. 어떤 조용해지는 거냐. 아침 시간에 일어나가 예배당 지성소 예배자가 돼야 돼요. 성전들만 바꾸고 다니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성소 그냥 좋아, 목사님 설교 좋아 이 차원이 아니라 지성소의 설교, 지성소의 예배, 속죄감이 있어야 되고 은혜가 임해야 되고 하나님의 덮음에 있는 포카넷이 있는 이런 예배자가 될 때에 이 예배를 사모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문제가 풀어진다는 거예요. 다윗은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하나님의 속성을 선포하고 예배자로 쓴 거예요. 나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 반드시 성소에서 예배드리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들어줄까 안 들어줄까? 예배자로 사는 아버지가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사는데 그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내 생각, 내 지식, 상식으로 이해하려는데 아니에요. 아버지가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가 되는 것, 내 그것이 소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도망치면서 여러분 소원은 뭐야? 집에 뭐가 있나 뭐가 있나 갖고 도망갈 갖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내가 도망이 갈지라도 내 살이 찢길지라도 사자가 양을 살을 찢어먹는 그런 고통이 있을지라도 나는 지금 뭐 안 되는 거야? 한 가지 소원, 예배자로 쓰겠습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문제 안 풀어주겠어요, 여러분요? 문제 파는 방법 두 번째, 여러분 기억하셔서 반드시 예배자로 쓰시길 바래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면서 내 문제가 자동 하나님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예배하면. 또 오늘도 예배드린 여러분들이 문제 갖고 나오셨을 거예요. 이 시간 다 누구한테 넘겨야 돼? 지성소 예배를 드려서 아버지의 문제가 되게 하시고, 내가 고통스럽게 힘들어요 지금. 그 고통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고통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고, 내 싸움이 영적 싸움이 내가 막 화가 나 저 사람 때문에, 저 이용당했어, 저 사람 때문에 나빠, 저 사람 때문에 고통스러워. 이 고통을 누구에게로? 하나님한테 던지는 거. 요새 우울증이 굉장히 많아요. 주부 우울증이 있다는 거예요. 뭐 바빠서 그런지 나는 아직 그런 거 몰라. 애들 낳을 때도 입덧도 없었고 뭐 갱년기도 없었고 뭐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사는지 정신없이 살으니까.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이게 도파민이랑 세로토닌이라는 이 호르몬 지수가 밸런스가 안 맞으면 이게 우울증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이 움직이래. 많이 움직일 때에 세로토닌 분비가 돼서 이 도파민이랑 비율이 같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고, 여러분 다 갱년기 오든가 우울증 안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자꾸 몸을 움직이세요. 찬양 부르고 예배드리고 계속 해보세요. 집에 일하면 찬양 부르고, 사업하면서 찬양 부르고 계속 몸을 움직이다 보면 건강해지니까 우울증이 올 새가 어디 있고 갱년기가 올 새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요. 그럼 여러분 건강하게 삶이 행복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다윗은 지금 고통 가운데 예배를 사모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응? 찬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건 쓰고 마스크 쓰고 맨발을 도망치면서도 찬양하면서 계속 하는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1절 나의 빛이요 구원자의 생명의 능력입니다 선언해놓고 그대로 갔다는 거예요. 그 방법으로. 그랬더니 나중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시 왕 됐어요. 마지막까지 다 통치할 수가 있었어요. 위급한 데서 구해주셨어요. 우리 이런 성도가 되시길 바래요. 우리는 되게 다 항상 수리형 인생을 살아요. 맨날 깨져야지 맞고. 정비하세요. 내 기도의 패턴을 다윗같이 오늘 정비하세요, 여러분요. 깨진 다음에 수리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이 시간 즉시로 정비해서 수리형 인생이 아니라 정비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요. 그 다음에 5절 말씀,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에 은밀하게 나를 숨기시고 높은 바에 두시로다. 할 거 없어, 딴 거 없어요. 한 속성을 선포했어요. 빛이요, 구원자의 능력이요, 생명의 능력. 좀 죽이려고 그러니까. 그런데 예배 잘 사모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예배자로 쓰니까 환난 날에 나를 초막에 비밀히 지키시고, 초막. 우리는 집이 좋잖아요. 근데 유대인들 도망치는데 이렇게 초막, 저 사막 찍으니까 벌판에 그냥 초막 찍고 들어가 자고 이래요. 맹수들이 막 울거려요. 우리 지난주 배웠죠? 30편, 29편에서요. 밤마다 다윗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배웠죠. 양심 뭐라 그랬어요? 밤마다 양심, 신장. 우리 인생, 인간, 우리 몸도 신장이 밤에 걸러줘야 아침에 건강하는 것처럼 밤마다 영혼의 신장이 다 걸러줘서 정수기 역할을 해서 자기가 하나님과 교훈하더라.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로 교훈. 싹 정수가 되니까 깨끗한 물이 됐으니까 영도 깨끗하니까 하나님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가르쳐줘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가르쳐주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말씀 읽으시기 바라고, 마지막에 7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서 응답하소서. 또 쭉 내려 8절 말씀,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을 주께 말하여 여호와여 내 얼굴을 찾으리라 하였도다. 여기 찾으라 찾으라가 나오는데 빠카시라 그래요. 빠카시. 찾는 단어가 세 개가 나와요. 라 아는 그냥 보여주는 거야. 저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보여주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 마차는 잃었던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아, 이거 찾았네? 잊어버려서 내가 나타났네? 이러는 거. 그게 마차라 그래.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때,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하라느냐? 바카시라 그래. 바카시. 숨겨져 있거나 밝혀지지 않는 것을 끝까지 집요하게 파헤쳐가면서 찾아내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렇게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집요하게 모르잖아. 하나님을 잘 알 때까지, 야다가 될 때까지 계속 찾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히 알 정도로, 완전히 모르지만 알 수 있는 데까지 알 수 있는 바카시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찾는데 기도하는데 그렇게 집요하게 끝까지 욕심껏 내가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을 아는 것에 집요하게 본질까지 알 때까지, 신랑 신부가 서로 알듯이 야다가 될 때까지 찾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게 하나님 명령이에요. 근데 기도하다가 우리는 안 보여. 에이, 응답 안 해. 결단해. 근데 하나님은 계속 기도하시, 찾을 때까지, 본질 알 때까지. 왜? 확실히 알 때까지, 경험되어질 때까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고 10절 말씀 띄워주세요. 10절 말씀 시작. 나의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 나를 영접하시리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은 평탄한 길만 간 거 아니잖아요.
말째 여덟째잖아요. 이스라엘 풍속에서 일곱째까지 아들 취급하고 여덟째부터는 그냥 하나의 그냥 집안의 무슨 재물같이 여기거든요. 사무엘이 아들 데려올 때 얘는 뭐 어디에 있었어요? 다윗은 말째니까 그냥 들판에서 양치고 있었어요. 또 뭐 활동마다 막내니까 사람 취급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어떻게 다? 영접하시도다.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자기가 부모가 버릴지라도 자기는 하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성도가 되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나는 누구만 있으면 돼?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다윗이 한 거, 하나님의 속성을 선언하는 거, 예배자로 서는 것, 마지막에 세 번째 기도자로 서는 것, 요 네 번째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라는 고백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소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좋아하는 축복기도 뭐예요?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게. 다윗은 지금 어디 기도해? 도망치는 현상만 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 빛을 비춰서 내 길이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듯이 그렇게 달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서울에서 대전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 쫙 가. 어디로 달려요? 어디 위를 달려? 레일 위를 달잖아. 달리니까 평탄해 안 평탄해? 아, 레일을 그거 따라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힘들지만 미래에는 어떻게 해달라고? 지금은 고난이 힘들지만 나중에는 뭐예요? 저 KTX가 레일을 달리듯이 샥 달리게 결국 레일 깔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 한번 레일 깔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네 가지 기도를 기억하시고 이런 종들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그래서 우리는 현상 보고 기도하는 종교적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주고받는 쌍방통행 기도가 되셔서 올해는 반드시 문제가 다 풀리고 축복받고 승리되는 이런 삶을 사시길 축원드립니다. 힘든 거 알아요, 여러분요? 아까 악인들이 대적들이 살을 찢기는 고통이 와도 또 전쟁이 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속성을 선언하시길 바래요. 현상은 이럴지라도 나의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요, 나의 빛이요 선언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아무리 그럴지라도 하나님 내 소원은 아버지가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로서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라고, 또 세 번째 하나님 말씀 주신 거 기억하시 기도하시길 바라되 반드시 하나님 악한 세력을 내가 예수의 별로 물리치는 권세까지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 개입 역사가 일어나셔서 noise canceling, 갑자기 조용하는 성경의 noise canceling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서 아버지가 내 문제가 아버지 문제요, 내 싸움이 아버지의 싸움이요, 내 산업이 아버지가 산업되게 하셔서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거침없이 압도적으로 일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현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닌 미래의 하나님, 지금은 고통스러울지라도, 지금은 어려울지라도, 지금은 장애가 있지라도 아버지 미래에는 시온의 대로 활짝 열리는 저 KTX의 레일을 깔아주세요 하고 우리의 주여 일청할 때에 두 손 번쩍 들고 하나님 속죄 항복입니다. 하나님 이 잔을 가득 채워주세요 하는 마음 손 들고 우리 주여 일청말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세상에 힘들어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군대가 나를 대적하고 악한 사람의 진을 치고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내 자리를 지킬 정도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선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생명 되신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선언한 것처럼 우리가 기도의 순서 패턴을 바꾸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성품을 선언케 하시고 아버지가 하실 일을 선포케 허락하여 주셔서 대적들이 다 실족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 시간은 우리 신앙의 위치 점검인 줄 믿습니다. 내 위치가 하나님의 만점짜리 샬롬이 되는지 10, 9, 8, 7, 6, 5, 4, 3, 2, 1이 되는지 점검케 하시되 아버지 현실적으로는 주를 믿습니다. 그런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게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전진하며 발을 내어 딛는 믿음의 선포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신앙 안에서의 용기 있는 성도가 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에 아버지 4절부터 주시는 noise canceling, 성경에 나오는 noise cancelling이 경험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즉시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멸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시끄러운 것, 모든 전쟁, 살을 지키는 문제가 다 조용하게 풀리고 해결된 것처럼 우리 이런 기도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윗이 고백한 거 있습니다. 내 한 가지 소원, 아버지 앞에 반드시 한 가지 소원, 성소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신 것처럼 예배자로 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목숨 걸면 인생에 성공한다 말씀하셨사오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 가운데 서서 다윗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아버지 단 한 가지의 소원 아버지 앞에 간청합니다. 성소에 머물게 해달라고 한 것처럼 쫓기고 힘들을지라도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내 형편이 어려울지라도 아무리 바쁠지라도 예배 가운데 오셔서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를 구할 때에 바깥으로 슬기를 없나이다. 아버지 얼굴을 구할 때 찾을 때에 집요하게 본질을 알을 때까지 내가 하나님의 경험되어질 때까지 부르짖어 기도하는 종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현장 어려울지라도 지금 고난스러워 고통스러우고 장애가 있을지라도 미래의 하나님은 빛 되신 그 하나님은 다 문제를 해결하셔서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요, 내 싸움이 하나님의 싸움이요, 내 산업이 내 사업이 내 직장이 내 자녀가 아버지의 것이오니 아버지 간섭해달라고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덜덜 떠는 저 고양이 앞에 쥐가 아니라 아버지 품에 안긴 샬롬 제 기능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사명 감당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되 미래에 지금 어렵지만 아버지 시일의 은혜 대로가 활짝 열리고 저 KTX가 달려가듯이 우리가 달려가는 하나님의 레일을 깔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 부르실 때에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 다윗의 기도 방법 순서만 바뀌어도 인생이 바뀌고 문제가 풀린다 하셨사오니 이것을 간구하고 돌아가시는 모든 심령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